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을영비 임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예자를 가지고 설명해 봤죠. 똑같이. 근데 겹치는 자도 다 같이 할 겁니다. 똑같이 나왔다 그래도 반복해서 들으시고 차이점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시간에 을영비는 한 글자 안에서 방필과 음필이 같이 존재한다는 말씀을 드렸죠. 지금 쓰는 사자도 보면은 그 좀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써봤습니다.
이제 앞에서 좀 설명을 좀 많이 했죠. 시간을 좀 줄이겠습니다. 기본적인 느낌을, 특징을 잘 따내서 느낌 있는 느낌이, 그러니까 그 을영비의 느낌을 최대한 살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 시작이 여기는 방필이라고 그랬죠. 자, 이렇게 딱 세워서 보시. 자, 위에 글씨와 아래 글씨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떤 걸 느껴야 되냐면, 한 공간 안에 같은 자가 문장 안에서 여러 번 나올 수가 있겠죠. 우리가 문장을 쓰다 보면. 그럴 때, 이런 식으로 반대로 했죠. 여기는 위에는 원필로 했고 밑에 방필이고, 여기는 방필이고 원필이죠. 요런 변화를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살짝 힘을 뺀 상태에서 띄어도 해도 좋지만 이어서 합니다. 이렇게 내려와서 살짝 이런 라인이죠. 이 안에서 보면은 여기 굉장히 아주 세련된 그런, 그리고 어느 고도의 테크닉이 필요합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여기 이 갈고리 부분을 어디까지 오냐 한번 보시면 돼요. 중간까지만 오겠으면 돼요. 중간까지만. 자세히 보면 보입니다. 자, 여기 방필로 했으면 여기 원필로 이렇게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에 쓰다 보면 공간이 좀 좁게 나올 수도 있고 넓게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응용이죠. 그냥 넓게 나오면 넓게 쓰고, 좁게 나오면 좀 좁게 쓰고, 작게 쓰고 이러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공자, 이 갓머리가 아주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재미있게 구성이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자, 이것도 수직으로 내려온 획이 아니죠. 약간 이렇게 곡선미를 보이고 있어요. 여기서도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이쪽보다도 여기가 좀 내려오게 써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와서 뭘 띄어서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한 번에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한 번에 합니다. 이렇게 오고. 자, 그랬을 때 여기서 각을 이렇게 주어 가지고 위에 넓고 좁게 만들었어요. 이 부분을. 네, 이런 것까지. 그래서 위에 부분을 올라가서 이 공간도 처리가 되죠. 자, 이것도 보면은 가늘게 해서 여기 굵게 이렇게 뺐어요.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이렇게 내려오고, 보통 우리가 이제 그 파책을 배울 때 왼쪽과 오른쪽의 무게 중심을 같이 해서 이렇게 하는 게 맞다라고 이제 배웠는데, 이제 이런 게 이제 어려운 부분이에요.
여기서부터 거의 그 마무리 짓는 부분까지 3분의 1 지점까지 같은 굵기로 오다가 갑자기 굵어지잖아요. 갑자기 굵어진 상태에서 이런 형태를 이루죠. 그런데 이거를 그 생긴 대로 그대로 이렇게 지금 써봤습니다만은 굳이 이거를 그 안 되는 부분을 억지로 하다 보면은 붓을 이제 다룰 수 있는 필력이 있는 경우는 충분히 소화가 되지만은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는 여기서 뭐 난리가 나겠죠. 붓이 다 터지고. 그래서 무게를 너무 이렇게 과도하게 안 되면은 굳이 뭐 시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신하신자 또 나왔죠. 요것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변화입니다. 변화. 자형의 변화죠. 거의 그 여기 나오는 이 신자 같은 경우는 방필에서 붓을 쫙 피는 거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는 분들은 유리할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 맛을 내는 게 어려워요. 이제 요거 자체만 봤을 때 보면은 거의 장천비랑 흡사하다고 보면 돼요. 그 붓을 피는 부분이. 이제 하시다가 잘 어려운 점이 있고 그러면은 문의를 주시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방법을 일러 드릴게요. 이건 뭐 거의 느낌 자체가 이렇게 펴서 가는 느낌이에요. 자, 모양을 봤을 때 이건 여기서 이렇게 끝났어요. 그리고 요거 좀 리듬이 좀 덜 하죠. 이렇게 탁 세워서 많이 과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좀 이 부분은 또 이렇게 둥글게 원필적인 요소를 띠고 이렇게 나왔어요. 이런 부분 역량이 좀 붓이 더 이렇게 좀 그려보겠습니다. 이 정도 느낌이 더 맞겠죠. 그랬을 때 주의할 점은 이거 여기서 가늘고 굵어진다고 그래서 무게 중심 자체가 흐트러지지 않게 하는 게 여기서는 또 기술이에요. 그 다음에 이 자를 다음 자를 봤을 때는 여기서도 방필적인 요소가 굉장히 강하죠. 경우에 따라서는 방향을 여기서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오늘 하는 거는 그냥 이렇게 일반적인 형태로 한일자 형태로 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다음 획 시작할 때 파책 들어갈 때 붓이 어떻게 들어가냐, 요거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붓이 들어가는 방향이 달라져요. 보셨나요? 그래서 굉장히 굵어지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공간이 이만큼 나왔잖아요. 여기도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 내려오는 각도를 잘 설정을 하셔야 돼요. 짧고 길고 이런 거. 그래야지 정확한 조형성을 맞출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가 이 공간, 이 아랫부분의 공간이 짧게 하거나 방향을 못 맞추게 되면 굉장히 협소해져요. 그랬을 때 아래 들어가는 부분이 굉장히 좀 작아지거나 이래서 균형 자체를 위에를 받쳐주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생길 우려가 큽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필순인데요. 이렇게 점 찍고 이렇게 쓰시는 게 맞아요. 한 번에 하지 마시고요. 이제 새겨진 모습만 봐도 따로 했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따로 해서, 자, 이렇게. 자, 여긴 좁고 넓어지죠. 밑으로 내려오면서 여기서 방필로 탁 세워서, 자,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래서 무게중심을 잘 잡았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점의 방향도 잘 보면은 이렇게 기울게 해놨죠. 똑바로 내려오는 것도 있지만은 이렇게 해서 훨씬 더 그런 변화를 추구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계속 이건 이제 기본적인 거니까 그래도 말씀드릴게요. 이 간격은 뭐 기본이다. 간격이 기본이다. 사람도 얼굴이 간격 싸움 아니에요. 간격 싸움. 간격이 어떻게 돼 있나, 미간이 얼마큼 넓으냐 좁으냐, 이거 가지고도 간격이죠. 그래서 뭐 이쁘다, 잘생겼다, 뭐 이런 쪽으로 이게 이제 그 결정을 지을 수가 있어요. 특히 글씨는 그런 게 더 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도 내자를 가지고 알아봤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저희 교남연서예 프로그램에서 예서 프로그램인 경우에는 사신비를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을영비, 예기비, 장천비 이렇게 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이제 그 영상에서는 뭐 시간적인 그런 공간적인 제약이 있지만은 일단은 사신비만 쭉 하다가 을영비를 추가를 했고요. 같이 하면서 동시에 예기비나 장천비도 조만간에 영상을 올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항상 부탁드리는 말씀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